김포 핵심 상권, 그 중심에 여러분의 비즈니스를 꽃피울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건물의 2층 전체를 단독 소유할 수 있는 기회. 전용 면적만 무려 200평이 넘는 압도적인 스케일. 총 5개 호실을 한 번에 소유할 수 있는 흔치 않은 프리미엄 상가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이런 기회 쉽게 오지 않습니다. 과거엔 병원으로 활발히 운영되었던 곳, 현재는 공실 상태로 계약 즉시 바로 입주 가능합니다. 직영병원, 한방병원, 대형학원, 사옥 혹은 대형 프랜차이즈 매장까지 어떤 업종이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양곡시장 바로 옆, 오일장터, 파출소, 읍사무소, 우체국까지 유동인구 넘치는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접근성 최고입니다. 교통 환경도 완벽합니다. 김포골드라인 양촌역 차량 5분 거리. 여기에 GTX-D 노선과 제2외곽순환도로 개발 호재까지 더해져 미래 가치 또한 뛰어납니다. 매매가 23억 원, 1금융권 대출 10억 원이 이미 설정되어 있으며 실투자금은 약 13억 원입니다. 현재 다양한 부동산과의 교환을 진행 중이며 부담 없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교환 시 기존 대출의 변제도 가능합니다. 수익형 투자, 직접 운영, 사옥 활용까지 모든 것이 가능한 완벽한 상가. 김포 핵심 입지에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교환 매물에 관심이 있다면 지금 바로 부동산 교환 365TV로 연락주세요.